안녕하세요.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 Propel Advanced 투 모델입니다. 코발트 블루가 아주 매력적인 프레임이죠. 이천이십삼 년 프로펠 많이 반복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새로운 aero bar가 적용이 되었고 헤드셋도 바뀌었습니다. 피팅이 조금 더 편해지고 또 handlebar를 튜닝하기에도 좀 편해졌습니다. Handlebar 클램프가 일반 규격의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 그래서 다른 handlebar로도 얼마든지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모델에 비해서 프레임이 조금 날씬해졌습니다. 에어로 road 자전거는 이렇게 옆에서 딱 봤을 때 넓은 프레임, 좀 볼륨감 있는 프레임이 바람을 더 가르는데 더 유리할 것 같이 보이고, 어, wheelset의 뭐 high rim이나 뭐 디스크 wheelset처럼 옆면이 많이 막히면 그냥 질주하는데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만, 프레임 자체를 어차피 하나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라서 파이프 tubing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우리 에어로 자전거가 항상 열두 시 방향의 바람만 마주하고 질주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시, 두 시 방향에서 오는 바람이나 뭐 열한 시 방향에서 오는 바람도 적절히 가르고 또 그 바람의 저항도 줄여야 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프레임 볼륨을 조금 줄였습니다. 기존 모델도 충분히 aerodynamic 성능이 뛰어나서 많은, 어, 인기를 얻었고, 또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직진성이나 네, 이런 부분을 더 치중해서 프레임 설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게 트렌드인지 그 aero가 너무 과하다? 뭐 이런, 어, 결론을 내려서 그런지 또 브랜드마다 또 앞다퉈서 네, 볼륨을 조금 줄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프레임은 절대 지존, 네, 프레임 그런 게 있다기보다는 이 라이더 선수들의 피드백 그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러다가도 프레임 소재, 지금 충분히 소재 자체는 개발이 돼서 있습니다만 소재가 뭐 더, 더 특별하게 가볍고 좋은 소재, 뭐 카본을 떠난다기보다는 카본 소재를 가지고 그렇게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떤 뭐 prepreg를 만들거나 프레임을 성형하는 공법 이런 것들이 만약에 개발이 됐다 그러면 뭐 다시 프레임을 약간 볼륨을 더 줘서 충분히 가벼우면서 에어로 성능이 더 좋은 뭐 그런 프레임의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죠. 어떤 한 방향으로 프레임이 계속 발전하는 것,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때에 따라서는 뭐 올라운드 프레임도 나오고 에어로 프레임도 나오고 이렇게 프레임 자체의 컨셉이 구분이 되기도 하고, 또 그게 어떤 경우에는 없어지면서 다른 프레-, 프레임 컨셉이랑 또 합쳐지기도 하고 이러면서 계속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자이언트 Propel Advance two 모델에는 백오 구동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Mid compact chainring에 삼십 티 sprocket을 적용했습니다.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down tube에서 갈라진 바람이 물통 케이지의 옆면도 부드럽게 스칠 수 있게 케이지도 전용 케이지를 적용했습니다. 케이지의 mount는 뭐 다른 일반 케이지와도 호환되는 규격이기 때문에 혹시 이 케이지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뭐 교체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Wheelset은 알루미늄 wheelset이 적용되었고요. 네, 출고는 tubeless로 세팅이 돼서 출고됩니다. 안장은 Fleet 에스엘 안장입니다. Fleet 안장은 안장통이 있는 라이더들이 일부러 찾아서 바꾸는 안장이기도 한데요. 자이언트의 어프로치 안장보다 이제 body가 좀 짧아진 게 특징이죠. 그리고 seat post는 airfoil 방식의 뒤통수가 깎인 그런 단면인데 이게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더 좋다고 합니다. 자이언트의 프로펠 시리즈는 다 카본 프레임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Propel Advance 네, 프레임인데요. 물론 어드밴스 에스엘 프레임, 더 상급의 프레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드밴스 프로 라인업이 있는데 어드밴스 프로는 이 프레임 자체는 똑같습니다만 포크가 조금 다릅니다. 네, 그것은 볼륨은 다 똑같은데 어떻게 다르냐? 기본적으로 어드밴스 에스엘 빼고 어드밴스는 프레임을 자이언트의 어드밴스 등급 카본으로 성형을 하고요. 이 포크가 어드밴스 등급은 Propel Advance 시리즈에, 그리고 어드밴스 에스엘 등급의 포크는 어드밴스 프로 라인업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드밴스랑 어드밴스 프로가 차이가 나는 것은 이제 프레임 세트만 보면 포크의 재질이 차이가 납니다. 뭐 스펙을 나타내는 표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 사이즈는 medium large 사이즈로 키 백팔십일, 이, 뭐 이십삼 정도부터 권하는 사이즈입니다. 다른 사이즈의 재고 상황, 입고 일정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별바이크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안전한 라이딩을 기원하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